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어떤 점이, 아유, 그렇군요.
네, 방송 잘 보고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앞으로도 잘 시청 부탁드리고요.
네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자, 고민 들어보도록 할까요?
네네. 예, 투자 목적으로 지금 효창공원 앞역 육 호선, 거기에 효창 오 구역에 있는 용산 롯데캐슬 센터폴에 사 구역에 있는 효창파크 케이씨씨 스위첸 분양권을 보고 있습니다.
예. 네. 예.
이십오 평을 보고 있는데 어디를 매수를 해야 될지 궁금해서 전화드렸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여기 실거주 생각이신가요?
네, 거기 지금은 투자 목적이고 한 이 년, 삼 년 뒤에는 지금 들어가서 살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이 두 곳 사 구역, 오 구역 분양했던 때가 또 생각이 납니다. 바로 효창공원 바로 앞에 있는데 일단 어디가 더 괜찮을지 대표님과 의견 나눠보도록 할게요.
네.
대표님 어떻게 보시나요?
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청장님.
네, 대표님, 방송 잘 보고 있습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예.
네네.
자, 지금 효창 사 구역하고 지금 오 구역 보고 계시는 거예요. 그렇죠? 예, 근데 지금 가격은 지금 오 구역이 좀 더 가격은 높죠?
네, 맞습니다. 네네.
그렇죠?
네, 맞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제가 한번 입지적인 여건을 살펴드리고요. 지금 어디로 매수하셔야 되는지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예.
네, 고맙습니다.
야, 자, 지금 여기 지금 효창공원 앞역이 여기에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효창 사 구역이 지금 금양초등학교 바로 뒤편에 있고, 그 다음에 여기가 지금 효창 오 구역이잖아요.
네네.
그렇죠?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효창공원 앞, 그러니까 지하철을 두고 지금 양 사이드에 지금 사 구역과 오 구역이 있는 거예요. 그렇죠?
네네.
자, 그 다음에 이제 지도를 조금 줄여보면 이쪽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인근에 지금 이제 효창파크 푸르지오, 얘가 지금 효창 삼 구역이었거든요. 예. 그 다음에 여기가 사 구역이고 여기가 지금 오 구역이라는 거죠.
네네.
그렇죠? 자, 일단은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오 구역을 매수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네네. 네.
예.
아, 네, 그렇습니까?
예, 일단은 효창 사 구역 같은 경우는 거의 한 이백 세대 조금 안 되죠. 세대가 좀 작죠.
네, 맞습니다. 세대수가 좀 작습니다. 네네.
예, 여기는 한 제가 알기로는 한 사백오십, 육십 세대 정도 되죠.
네네, 맞습니다.
그렇죠? 예, 일단은 우리가 아파트 같은 경우는 무조건 규모가 커야 돼요. 제가 이제 말씀드렸듯이 항상 말씀드린 게 방송에서 주거벨트, 주거벨트 제가 말씀드리거든요.
아, 네.
그럼 이게 그러니까 주거벨트라는 게 주거벨트가 클수록 주거에 대한 선호도가 높은 거예요.
네네.
왜? 주거벨트가 커질수록 이쪽에 커뮤니티 시설이나 이런 것도 더 잘 갖춰져 있거든요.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세대수가 많아야 그만큼 거래량이 많은 거 아닙니까?
네.
그렇죠? 아무래도 세대수가 적다라는 건 그만큼 거래량이 적기 때문에 가격 상승이 제한적이에요.
네네, 맞습니다. 네.
근데 얘 효창 사 구역에 비해서는 오 구역이 아무래도 뭐 두 배 차이 나니까 얘가 더 좋다라는 거죠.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이제 보시면요.
아, 네네.
일단은 우리가 지역적인 브랜드 가치도 있지만 우리가 시공사의 브랜드 가치도 못, 이 시공사의 또 브랜드 가치에 따라 또 가격이 틀려지잖아요. 그렇죠? 이제 브랜드 가치를 보면 얘는 이제 뭐 케이씨씨, 그 다음에 이쪽은 롯데인데 아무래도 이쪽이 좀 이, 이 시공사의 또 브랜드 가치가 좀 더 높다라는 거죠.
네네네.
자, 그 다음에 매수 타이밍을 지금 계속 보고 계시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매수 타이밍은요, 지금 빠르게 가져가셔야 돼요.
네네. 네.
특히 용산 같은 경우에는.
아, 그렇습니까?
그 이유를 좀 말씀을 드리면, 자, 용산의 가장 큰 개발축 알죠?
네.
가장 큰 개발축이 어떤 거냐면 용산 민족공원이 있고 또 하나가 용산 국제업무지구 정상화예요.
네네. 네, 맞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용산 지금 민족공원 같은 거는 지금 미군기지가 지금 이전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용산 국제업무지구는요.
네.
자, 지금 용산 국제업무지구에 대한 소송전이 지금 올 초에 아마 그 결판이 날 거예요.
네. 아, 네.
이심이요. 그럼 올 초에 결판이 나면 용산 국제업무지구에 이 용산 국제업무지구 같은 경우에는 정상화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거든요.
네.
그럼 이제, 그럼 이제 정상화가 되게 되면 또 한번 가격이 오를 거 아닙니까?
네.
그렇죠? 예, 그러니까 지금 사 구역하고 오 구역 좀 보고 계시면요.
네네네.
매수 타이밍은 좀 빠르게 가져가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예, 예, 고맙습니다.
아, 네.